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국가 위기적 상황에서 이재명 지사님께서 연일 말홈런을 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슈를 선점하시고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어젠가요? 그젠가요? 이재명 지사님께서 배달앱 시장의 독과점 횡포를 지적하시면서 아, 야, 얘들 한번 손 좀 봐줘야겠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와 관련해서 이 내용 좀 훑어보고 자료를 좀 몇 가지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이와 관련해서 조금 관심이 있었던 터라 그래서 영상에 담으려고 했는데 이 내용 관련해서, 그런데 이재명 지사님의 이 메시지를 던지시고 하루 지났나요? 뭐 하루라고 칩시다. 하루만에 배민에서 바로 그냥 꼬란지를 내려버렸습니다. 사과 절반 돌려주겠다. 김범준 대표, 이분이 김범준 대표죠. 이분은 김봉진 전 대표고, 뭐 인수 그 배민 인수합병하고 나서 딜리버리히어로 뭐 아시아 지부로 지부 대표를 이제 맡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벌써 맡았나 그건 잘 모르겠고, 뭐 사람은 좋게 보입니다. 뭐 이분 같은 경우는 성공 신화로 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강의 강연을 많이 한 걸로 같습니다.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 뭐 이건 그렇고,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까 했는데 벌써 하루 만에 꼬란지를 내려버려 갖고 제가 방향을 약간 틀어서 이재명 지사님의 리더십을 한번 이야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아, 어휴, 진짜 감탄이 절로 나오고 칭찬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상공인들 이거 꼭 좀 기억해 주십시오. 어느 정치인이 이렇게 진짜 실천적으로 이렇게 행정을 펼치십니까? 그냥 여느 정치인들은 공수표 그냥 날려버리는데 이재명 지사님은 A를 시작하면 Z까지 완벽하게 일을 마무리합니다. 그걸 알기에 이 사람들도 바로 꼬랑지를 내렸습니다. 보통 기사들 보면 여권 압박에 배민 뭐 무릎 꿇었다, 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압박에 뭐 백기 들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재명의 힘, 이재명 효과입니다. 이 배민 관련해서요. 자, 볼까요? 뭐 여권, 여권의 압박으로 백기 들었다고 하는데 민주당 배민 제동 걸고 민주당 배민 브레이크, 배민 뭐 김남국, 김남국 변호사 알죠? 뭐 김남국도 이런 멘트 한 것 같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이 배민 관련해서 이번에 민주당이 압박을 한 게 아닙니다. 이 기사를 보십시오. 이천이십 년 일월 육일입니다. 이게 배민이 딜리버리 히어로와 인수합병이 될 시점이 작년 말인가요? 한 요쯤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제윤경 의원 보이고 이분이 박홍근 우원식 의원 보이고 이, 이분들은 이제 기사, 그러니까 배달 기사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별 관심이 없었어요. 이슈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유독 이재명 지사님께서 한 말씀 딱 하시고 딱 팔 걷어 붙이는 순간 이슈화가 됐고 이 사람들이 바로 꼬랑지를 내렸습니다. 이재명 지사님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다면 합니다. 불법 계곡도 그랬고 저 과, 과천 신천지 본진에 쳐들어가서 그 명단 가지고 온 거 오직하면 이만희가 이재명 온다는 소리 듣고 그 야밤에 턱겼습니까? 야, 진짜 이건 새로운 리더십으로 새로운 지도자가 사 차 산업을 맞이해서 나와야 된다고 봅니다. A와 Z를 완전히 책임지고 또 본인이 얼마 전 토론회에서 그랬잖아요. 기본소득 관련해서 모든 걸 안 되면 내가 책임지겠다. 그리고 공수표 날리지 않습니다. 여느 정치인들 어느 누구라 할 것 없이 다 공수표 날립니다. 이런저런 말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선명성 있게 확실하게 해내는 사람은 실천적으로 이분밖에 없습니다. 제가 새삼스럽게 여기서 김경수 경남지사를 뭐 비난하거나 그런 생각은 없지만 이번에 재난기본소득 관련해서 김경수 의원이, 아, 김경수 지사가 한마디 딱 하고 그냥 그 뒤후부터는 뭐 그냥 흐지부지 됐습니다. 김경수 지사뿐만 아니라 여느 정치인들 다 솔직히 그렇습니다. 근데 이재명 지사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딱 시작하면 끝을 봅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그리고 항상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오죽하면 이 사람들도 아는 겁니다. 자, 제가 이거 급하게 이 영상을 좀 변경해서 내용을 변경해서 찍는지라 조금 뭐 늘 서툴지만, 야, 진짜 대단합니다. 오늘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많은 이렇게 여기 댓글들 보니까 진짜 많이들 놀랬더라고요. 이재명의 힘이라고. 자, 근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이게 단순히 배민에게만 적용된 거냐? 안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저기서 독과점이나 또 영세상인들 또 하청업자들 후려치는 사람들 있죠. 후달릴 겁니다. 이게 이게 나비효과로 돼갖고 이재명 지사님께서 한번 눈만 이렇게 진짜 이렇게 훑으시면은 후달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여러분, 이제는 이 배민은 이재명 지사님 나와바리에 있습니다. 줬다 뺐으면 바로 죽습니다. 주지도 않고 그냥 이런 횡포 저지른 자체만으로도 이재명 지사님이 한번 발벗고 나서면 죽는데, 줬다 뺐으면 그때는 아주 아예 개작살납니다. 여기서 줬다 뺏으라는 것은 뭐냐면, 지금 이슈가 이렇게 생기니까 보통 많이 그러지 않습니까? 여론이 잠잠해질 때까지 그냥 이렇게 쭉 엎드린 자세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여론이 잠잠해지면 다시 고개를 쳐들어서 독과점을 하든 횡포를 하든 하청업자 후려치든 합니다. 그런데 이재명 지사님은 다릅니다. 끝까지 봅니다. 이제 배민은 이재명 지사님 나와바리에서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여느 독과점 행태라든가 앞서 이야기했던 아, 비도덕적인 행태로 기업을 운영하던 사람들도 이걸 눈여겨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경기도 지사가 우리가 일반인이 봤을 땐 많은 권한이 있겠지만은 아, 정치권이나 이, 이런 쪽으로 보면 진짜 권한이 진짜 없습니다. 와, 이재명 지사님 진짜 대단합니다. 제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진짜 이제는 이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서민들 이재명 지사님 인정해 줘야 됩니다. 진짜 누가 이렇게 실천적으로 이재명 지사님처럼 여러분들을 도와줍니까? 발벗고 나서줍니까? 자기 일처럼. 아, 고맙습니다.